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진도가 좀 애매하게 쪼개져 가지고요. 통으로 정리를 했었어야 되는데 곱셈 나눗셈 오늘 후딱 정리해보려고 이 전체 파트 문제 정리 빠르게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빠르게 갈게요. 자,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이다. 뭐가요? 부호가요. 그죠? 마이너스가 나오면 그건 뭐에 대한 이야기이다? 방향성에 대한 이야기일 뿐이었다라는 얘기를 정리했었어요. 그죠? 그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오, 삼 간 다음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해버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갈라 그랬는데 어디를 기준으로? 삼이라는 기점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방향 이쪽으로 가고 싶었는데 오, 마이너스를 또 만났어요. 그죠? 그래서 방향이 한 번 더 바뀌어요. 그럼 원래 갔던 플러스 방향으로 가란 얘기겠네. 그죠? 그래서 삼마마오는 결국에 뿔뿔에서 뿔팔 되는 거하고 똑같아요 라는 얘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뭐 마마는 뿔로 바뀌어요. 뿔마는 그냥 마예요. 뭐 등등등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그게 뭐에 대한 정리야? 음수가 나왔을 때 덧셈 뺄셈하는 상황에 대한 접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죠? 자, 그런데 이번에는 뭘 해보자라는 시도를 하게 됩니까? 정수 유리수 가지고 곱셈 나눗셈, 그냥 결국엔 뭐가 들어왔을 때 마이너스 값이, 그죠? 마삼, 마사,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영 점 삼 이런 애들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수들을 가지고 곱셈 나눗셈은 어떤 식으로 처리하게 될 건가 라는 상황에 대한 이야기일 뿐입니다. 그죠? 자, 다시 말하지만 부호 마이너스는 결국 뭐에 대한 이야기일 뿐이고요. 방향성. 그죠? 그리고 삼, 사, 오 이런 표현의 의미들은 뭐고요? 곱셈 나눗셈의 의미에서는 횟수라는 의미가 돼요. 횟수. 몇 번 했느냐. 곱셈이라는 게 결국에 뭐야? 삼 곱하기 사 표현의 의미를 다시 얘기하면 삼씩 몇 번을? 네 번을. 그죠? 자, 그래서 우리는 정리를 한번 해보자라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부호가 같아요. 어, 뿔뿔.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거예요. 전혀 의문이 없습니다. 그죠? 네 번씩 세 번 가요. 이런 상황이고요. 자, 네 번씩 가긴 가는데 이건 의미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방향으로 세 번 가주세요라는 얘기예요. 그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세 번 가주세요. 어떤 덩어리씩? 네 덩어리. 사라는 크기를 마이너스 방향으로 몇 번? 세 번 가주세요. 이런 의미가 됩니다. 그죠? 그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마이너스 십이 될 수밖에 없죠. 마이너스 사. 그죠? 플러스 사. 덩어리 양이 사였는데 크기가 사였는데 마이너스 방향으로 세 번 가주세요. 그러니까 당연히 마이너스 열두 위치에 갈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죠? 자, 플러스 이에 플러스 삼이면 당연히 우리가 지금까지 왔던 똑같아요. 그죠? 그냥 플러스 되고 삼이고요. 육이에요. 이렇게 끝날 수밖에 없고요. 그죠? 자, 이 표현의 의미는 뭘까요? 마이너스 방향으로 가고 싶었던 거야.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오 곱하기 육이었다면 마이너스 오 쪽 마이너스 오만큼 덩어리로 여섯 번 가주세요요. 그죠? 그죠? 그러면 결국에 이건 마삼공이 될 수밖에 없었을 텐데. 그죠? 오, 이 자식은 마이너스 방향으로 가고 싶었는데 다시 마이너스예요. 그죠? 마이너스는 결국에 뭘 한다고요? 방향을 바꾸게 돼요. 그죠? 그럼 방향이 몇 번 바뀌었어요? 마이너스로 가고 싶었는데 다시 마이너스. 아이, 그럼 원래 방향 플러스 방향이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러면 결국에 아이, 그냥 플러스 삼십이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자, 빼기일 때 우리 뭐 얘기했어? 삼마마 오면 어떻게 되고 뿔뿔로 바뀌어요. 그죠? 여기 곱셈에서도 두 번 마이너스가 나오면 이 녀석은 어떻게? 다시 원래 플러스 방향일 수밖에 없겠구나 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이 상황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 삼만큼. 근데 갈라 그랬는데 뒤에 또 방향이 바뀌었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얼마만큼? 다섯 번. 그죠? 마이너스 방향으로 다섯 번. 어떤 덩어리로? 삼만큼 크기로. 그죠? 그럼 당연히 십오만큼 가게 될 텐데 방향 반대로 바뀌었으니까 마이너스 십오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마사 방향으로 일곱 번 가주세요라는 의미예요. 그죠? 마이너스 사 덩어리 크기로 일곱 번. 당연히 이십팔 되고 마이너스 붙이면 끝나겠네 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자, 빠르게 갈 거예요. 육, 삼, 십팔 끝이고요. 그죠? 네 개만큼 가는데 마이너스 방향으로 여덟 번 가주세요. 그죠? 그럼 삼십이 될 거고 마이너스 달릴 거고요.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아, 이제 이제 뭐 할 수 있어요? 근데 약분해야 되죠. 그죠? 크기 결정하고 어, 오. 그죠? 오 곱하기 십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방향 두 번 바뀌었어요. 플러스 방향이고요. 오, 일, 오, 이십, 오, 이십오, 칠십오 플러스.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약분 되는 애 있나요? 없나요? 야비하네요. 없네요. 그럼 결국에 그냥 이십팔 분의 십오. 우리가 앞에서 얘기했던 뭐 분수, 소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 원칙은 그대로 적용이 되고요. 그죠? 중요한 거 달라지는 포인트, 새로 추가된 이론은 뭐밖에 없다? 마이너스가 기어 들어와서 방향성을 판단하는 그 개념밖에 들어온 게 없어요. 그럼 나머지는 우리가 앞에서 정리했던 내용을 그대로 써먹어도 아무 상관없다 라고 얘기를 하게 되고요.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어떻게 플러스 붙이고 끝나게 됩니다. 여기는 어떻게 될까요? 약분 삼, 삼, 구, 칠, 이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얼마? 아, 이제 그냥 좀 가자. 문제 풀 때마다 방향 생각하고 양 생각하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죠? 그냥 마이너스 삼 번 있으니까 방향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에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여기도 그냥 방향부터 결정합시다. 마이너스예요. 뿔마니까. 그죠? 여기는 얼마? 십분의 육이라고 쓸 수 있고요. 육, 육 약분되고 오에 이 약분되고. 그죠? 그럼 얼마? 이분의 일 처리하고 게임은 종료 처리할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빠르게 문제 밑에 거 정리하고 갈게요. 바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홀드. 자, 바로 갑시다. 다음 주제로 떠납니다. 틀린 거 없어요? 진짜로 넘어가도 돼요? 자, 곱셈의 계산 법칙입니다. 자, 이 곱하기 삼을 하나, 삼 곱하기 일을 하나, 결과값의 차이가 생겨요, 안 생겨요? 어? 아무 상관이 없어요. 뒤집어서 계산해도. 이걸 뭐라고요? 자리를 바꿔요. 교환 법칙이라고 얘기를 하게 돼요. 그죠? 자, 그런데 이, 삼, 사를 곱해요. 이미 했었어. 이, 삼, 사를 곱해요. 그죠? 자, 그런데 어떻게 앞에 거 두 개 곱한 다음에 뒤에다 하나, 뒤에 거 두 개 곱해서 앞에 거 하나, 계산 결과의 차이가 생겨요, 안 생겨요? 이걸 뭐라고 불러요? 결합 법칙이라고 부릅니다. 자리를 바꿔요. 교환 법칙. 그죠? 연속적으로 두 번, 곱하기가 연속적으로 두 번 됐잖아요. 그죠? 동일한 연산이 반복될 때 앞에 거 두 개 결합 하나, 뒤에 거 두 개 결합해서 먼저 하나. 계산, 결, 계산 결과값에 차이가 생기지 않아. 그걸 뭐라고 불러요? 결합 법칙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그죠? 네.
자, 그래서 어떻게 뭐 세 개 이상 수를 곱해요. 그죠? 그런데 뭐부터 결정해야겠어? 이렇게 숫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돼 있어요. 세 개를 다 곱할 거래요. 연속적으로 곱할 거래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 방향 바뀌는 거 두 번이면은 원래 플러스 돼버리잖아. 그죠? 그래서 뭐부터 결정하자는 얘기를 해요? 부호부터 하면 결정하자. 그래서 마이너스가 짝수개면 어떻게 돼요? 마마 마마 이렇게 네 개 돼버리면 어떻게 부호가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죠? 마 하나 있거나 마마마 이래버리면 어떻게 돼요? 마마 뿔 되고 다시 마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결국에 홀수개면은 마이너스가 홀수개면은 전체 부호가 마이너스가 될 수밖에 없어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아, 절대값 곱이잖아요. 그죠? 이미 했던 짓이에요. 그죠? 절대값 우리 앞에서 개념은 정리했었고요. 그냥 크기예요. 그죠? 크기. 크기 곱, 곱, 곱 계산. 이건 우리가 지금까지 해왔던 계산하고 똑같죠. 전부 다 플러스 취급하게 되니까. 그죠? 그래서 어떻게? 부호 먼저 결정하고 앞에서 해왔던 대로 그냥 계산하면 돼요. 라고 최종 정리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여기 봅시다. 여기서 이거 넘어갈 때는 무슨 법칙이 쓰였어요? 뭐하고 뭐가?
교환이요.
자리를
영자로 하면
자, 여기선 어떻게 됐고요? 요거 두 개가 어떻게 됐어요? 자리가 바뀌었어요. 무슨 법칙이 쓰였고요? 교환 법칙 쓰였고요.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우와, 뭐부터 했어요? 이렇게 앞에 묶어가지고 정리했습니다. 그죠? 그죠? 나이는 뭐예요? 결합 법칙입니다. 어떻게 묶어서 먼저 처리하건 뒤에 걸 먼저 처리하건 앞에 거 두 개 묶어서 먼저 처리하건 결과값은 달라지지 않는다. 그죠? 그래서 그걸 뭐라고 불러요? 결합 법칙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계산 법칙에 이용된 거 됐고요. 자, 자질구레 계산들은 빠르게 정리하고 넘어갑니다. 홀드하겠습니다. 자, 바로 출발할게요. 질문 없으시면 바로 다음 스텝으로 갑니다. 자, 거듭제곱의 계산 아까 얘기했던 거, 그죠? 거듭제곱이 뭐가 거듭제곱이에요? 똑같은 걸 계속 곱해보자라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죠? 삼을 열 번 곱해요. 이게 거듭제곱이에요. 예를 들자면, 그죠? 어? 자, 그래서 어떻게? 근데 문제는 뭐야? 거듭제곱 이미 알고 있었던 내용인데, 그죠? 거기에 뭐가 들어오는 게 문제가 돼요? 부호가 들어올 때, 그죠? 삼을 열 번 곱하는 건 상관이 없지만 마이너스 삼을 다섯 번 곱했다 칩시다. 그죠? 그러면은 홀수 마이너스를 몇 번 곱한 거야? 다섯 번. 근데 마이너스 짝수 곱하면 뿔뿔뿔 돼서 사라지고요. 그죠? 결국에 이건 마이너스가 한 번 곱한 것만 살아남을 거예요. 다섯 번은. 그죠? 그럼 이건 결국에 마이너스 돼버리고 삼의 오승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그죠? 이 마이너스가 괄호 안에 있을 때랑 괄호 밖에 있을 때랑 의미가 달라요. 삼 다섯 번 곱한 거에다 마이너스를 곱하겠다는 얘기인 거고요. 이렇게 표현하면. 그죠? 이렇게 표현하면 마이너스 삼을 다섯 번 곱하겠다는 얘기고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표현하나 이렇게 표현하나 결국에 마이너스 부호 튀어나오고 삼의 오승 될 테니까 왼쪽 오른쪽에 값은 똑같아요. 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이렇게 이렇게. 자, 그래서 어떻게 양수는 아무 의미 없고, 그죠? 음수가 어떻게 개수가 짝수면 플러스가 될 거고요. 개수가 홀수개면은 마이너스가 될 거다라고 얘기를 하게 될 겁니다. 그죠? 자, 아까 얘기했듯이 요 두 개의 표현은 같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죠? 자, 그리고 연산 법칙으로 하나를 추가로 정리하게 됩니다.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면은 이건 얼마? 이, 오, 십이 돼요. 그죠?
그런데 그건 사실 어떻게 계산한 거야? 이가 몇 개 있고 세 개 있고 이, 삼은 육이고요. 이가 몇 개 있고 두 개 있고 사고요. 그래서 두 개 더해서 요거 곱하기 요거, 요거 곱하기 요거 이런 식으로 삼 곱하기 삼 더하기 삼 곱하기 이예요. 이렇게 찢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이였냐? 이였네요. 자, 이 곱하기 삼 더하기 이 곱하기 이로 찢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죠? 자, 이 곱하기 삼, 이 곱하기 이. 그죠?
곱하기
여기까지 오케이? 삼이야.
네.
잠시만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이걸 뭐라고 부른다고요? 나눠 가져요. 분배 법칙이라고 불러요. 그죠? 뭐하고 뭐가 섞여 있을 때 얘기해요? 곱셈하고 덧셈이 연산구조에 섞여 있을 때. 그죠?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할 수밖에 없다? 어? 근데 이건 숫자니까 이 곱하기 오에서 십에서 끝내도 되지만 이렇게 문자가 섞여 있으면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찢어서 a 곱하기 b 더하기 a 곱하기 c 형태로 쓸 수밖에 없어요. 얼마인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죠? 그래서 이걸 뭐라고 불러요? 나눠줘요. 분배 법칙이라고 얘기합니다. 결합 법칙은 아까가 뭐였죠? 결합 법칙은 똑같은 연산이 두 번 이상 반복될 때 앞에 묶어요? 아니면 뒤에 묶어도 똑같아요. 이게 결합이고요. 그죠? 이거는 같은 종류의 연산이 반복될 때, 그죠? 그걸 뭐라고 부르고요? 결합 법칙이라고 부르고요. 같은 종류의 연산일 때는 결합 법칙. 그죠? 플러스하고 곱하기가 섞여, 덧셈 곱셈이 섞여 있어요. 그죠? 이걸 서로 다른 종류의 연산, 이종 연산이 들어올 때는 뭐라고 부른다고요? 분배 법칙. 생각보다 이거 나중에 졸라 헷갈리거든요. 무슨 법칙 써서 풀었니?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 되는데 종류를 구분해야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될 거고요. 그럴 때 구분하는 기준점이 뭐라고요? 같은 종류일 때는 결합 법칙, 다른 종류가 들어오면 분배 법칙이라는 이름을 가지게 돼요. 라고 정리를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몇 번 곱했죠? 근데 의미가 없죠. 플러스니까. 그죠? 그냥 이건 이의 오승 서리이가 되고 끝날 거고요. 그죠? 이건 어떻게? 마이너스 오 세 번 곱하니까 결국 마이너스 튀어나오고 이십오 곱하기 오니까 백이십오 되고 끝날 거고요. 그죠? 마이너스 일 짝수번이네요. 그럼 부호 사라지고 그냥 플러스 일 돼버릴 거고요. 어? 마삼분의 이 두 번 곱해서 이거 넣으면 일단 플러스 구분의 사가 돼요. 그죠? 구분의 사에다가 앞에 다시 마이너스가 곱해진 거예요. 헷갈리면 안 됩니다. 마이너스 구분의 사 될 거고요. 그죠? 자, 여기는 어? 마이너스가 홀수번, 마이너스가 홀수번. 그죠? 아, 그럼 이건 전체적으로 플러스네. 그죠? 전체적으로 플러스다라고 결론을 내리고 출발하고요. 이 세 번 곱한 것만 남으니까 그냥 팔 되고 끝나겠네요. 그죠?
아, 그 삼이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은 여기 마일 되고 여기서 얼마? 마팔이 된다는 얘기야. 두 개 곱해서 뿔팔 된다는 얘기고요. 그죠? 그런데 그걸 그렇게 개별적으로 취급하지 말고 식 전체로 놓고 볼 때 마이너스가 다섯 번, 마이너스가 세 번이니까 마이너스 여덟 번, 짝수번이니까 부호가 사라진다 라고 판단하시는 게 식이 복잡해지면은 훨씬 더 실수 없이 오류 없이 풀어낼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전체적인 입장에서 검토를 해보자 라는 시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몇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이네요. 그럼 결국 어떻게? 마이너스 부호 살아남겠죠. 그죠? 마이너스 살아남아야 되고요. 사 곱하기 사 제곱분의 일이고 곱하기 삼. 이거 하나 날라가고 이거 하나 날라가고 그럼 결국 남는 건 마이너스 사분의 삼만 남겠네요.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어, 이거 다 풀어줬지? 미쳤나봐.
와.
아, 기분 나빠서 이거 안 풀어줄 거예요. 자, 빨리 세트 정리하겠습니다. 다시 홀드 할게요. 자, 마저 가겠습니다. 질문 없어요? 출발합니다. 자, 수의 나눗셈이래요. 자, 역수 기억납니까? 역수. 역수가 뭐였, 여기 역자가 뭔 역자예요? 역전할 때 역자예요. 그래서 어떻게? 분모 분자를 뒤집는 걸 뭐라고 불러요? 역수라고 부릅니다. 그죠? 자, 그래서 어떻게? 이분의 일이 있어요. 이거 분모 분자 뒤집으면 얼마가 돼요? 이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이거를 원래 수라고 보면 얘가 역수고요. 그죠? 얘를 원래 수라고 보면 얘가 반대로 역수가 돼요. 그죠? 그죠? 그런데 원수하고 역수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어요? 원래 수랑 역수하고를 곱하면 무조건 뭐가 돼요? 어, 일이 되는 관계가 있어요. 두 수를 곱해서 얼마가 될 때 삼분의 일, 삼. 두 수를 곱해서 얼마 일이 될 때 그 두 개 수의 사이에 무슨 관계가 있다? 역수 관계가 있다. 그래서 얘의 역수는 얘예요. 얘의 역수는 다시 얘예요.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죠? 언제 써먹었었고요? 나눗셈 할 때 써먹었어요. 삼분의 이 나누기 팔분의 오 이런 거 할 때. 그죠? 이거 어떻게? 삼분의 이 곱하기 역수 취해서 곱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래서 우리는 무슨 얘기를 하게 되냐면요. 수의 나눗셈이라는 걸 얘기를 하게 돼요. 그래서 육 나누기 부호 역시나 들어오겠죠. 이건 똑같으니까 의미 없고요. 그죠? 육 나누기 마이일 때 부호의 취급이 달라지나? 이런 상황을 얘기를 하게 돼요. 그죠? 그런데 육 나누기 마이 하면 이건 뭐하고 똑같겠어요? 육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똑같겠죠. 그죠? 그러면 이건 그냥 결국에 곱셈이 되고요. 우리가 곱셈에서 정리했던 부호 판단의 원칙들이 일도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적용이 가능해질 겁니다. 그죠? 그래서 나눗셈일 때도 부호 판단은 아이씨, 하나 있으면 그냥 짝수 있으면은 플러스, 홀수 있으면 마이너스, 그 원칙을 그대로 써먹을 수 있겠네. 그리고 나머지 계산은 우리가 앞에서 지금까지 초딩 찌끄레기 때 해왔던 그 방법을 그대로 쓰면 계산을 할 수 있겠네. 라고 최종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래서 우리 역수 취하세요. 분모분자 뒤집어주세요니까 이분의 삼이고요. 이건 역수 취하려면 어떻게 뭐부터 해줘야 돼? 이분의 삼, 이, 육, 칠. 그죠? 그래서 이거 뒤집으면 얼마? 칠분의 이가 돼요. 이렇게 얘기하게 될 거고, 이거 역수 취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마이너스는 어디다 던져줘도 상관없어. 분모 분자 어디에 던져줘도 결국에 마이너스 값 상황에 변동은 생기지 않습니다. 이건 얼마고요? 십분의 이고 오분의 일이고 뒤집으니까 오가 돼요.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냥 사 끝이에요. 그죠? 자, 이건 얼마? 오, 육에 삼십이니까 육인데 마이너스. 그죠? 이건 얼마? 팔, 이십육인데 마마? 오, 뿌리 되겠네? 그냥 이 될 거고요. 그죠? 자, 이건 어떻게? 육으로 나눠요. 그럼 얼마? 오분의 사니까 십분의 오십사 잡아버리고 곱하기 얼마? 육분의 일 잡아버리면 되겠네요. 그죠? 그리고 부호는 마이너스 처리해줘야 될 거고요. 그죠? 대충 알아서 약분하세요. 그죠? 여기까지 알겠습니까? 자, 이 녀석도 봅니다. 이거 어떻게 되고요? 마 육 곱하기 삼분의 이로 바뀝니다. 나누기니까. 그죠? 그래서 얼마? 마사 되고 끝나요. 이렇게 얘기해야 될 거고요. 그죠? 부호 판단부터 먼저 합시다. 마마니까 일단 그냥 뿌리고요. 그죠? 그럼 부호 판단이 끝났으면 나머지는 무시하세요. 그 다음부터는 고민하지 말고. 식이 좀 복잡해지면 부호 판단부터 항상 먼저 하는 게 생각보다 전체의 계산을 쉽고 아름답고 편안하고 오류를 줄이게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얼마? 일단 플러스 끝났으면 고민하지 말고 나머지만 처리합니다. 팔분의 오. 그죠? 사 돼 버릴 거고 십이분의 오가 되고 끝나겠네요. 여기까지 오케이? 다시 홀드합니다. 빠르게 갈게요.
자, 다시 출발하겠습니다. 문제 정리하셨고요. 자, 마지막 주제 한번 갈게요. 이번에는 뭐라고 주장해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들을 다 섞어서 다 나올 거란 얘기예요. 그죠? 혼합계산. 그래서 거듭제곱 있으면 이거 처리해야 되고요. 역수 있으면 나눗셈 있어요? 그럼 역수 취해가지고 곱으로 바꾸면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부호 결정해야 된다 그랬고요. 그죠? 식이 막 복잡해지면 뭐부터 처리하는 게 편하다? 부호부터 판단하고 진행하는 게 훨씬 더 편해요. 그죠? 그리고 나머지 계산들은 우리가 초딩 찌끄레기 했던 모든 질들. 그죠? 그거 처리해주면 게임은 끝나요. 라고 얘기하게 됩니다. 그죠? 뭐 이렇게 순서대서 정리하는데요. 이거 사실상 실제 문제풀이 할 때 써먹을 상황이 생겨요? 안 생겨요? 거의 안 생깁니다. 어? 그냥 눈치껏 빠르게 아름답게 정리할 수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고요. 근데 하나 확인해야 될 포인트는 있어요. 뭐라고요? 괄호가 있을 때. 그죠? 뭘 소괄호라고 해요? 이 중에서 이거 제일 작은 거 이거 소괄호 이렇게 부르고요. 이거 삐죽삐죽 나오네. 이거 중괄호. 그 다음에 꺽쇠치네. 이걸 뭐라고 불러요? 대괄호. 그죠? 항상 뭐부터? 소괄호부터 중괄호, 대괄호 순서대로 정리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뭐부터 지금 정리해야겠어요? 이 자식부터 정리해야 될 거예요. 그죠? 그럼 오분의 사 곱하기 얼마? 이분의 십오. 그죠? 마이너스 달고 있게 되고요. 그죠? 오, 이거 약분되고요. 그죠? 오, 이거 약분되고요. 그럼 마육 돼버리겠네. 이거 전체 처리하면. 그죠? 이거 전체 처리하면 마육 이렇게 될 거고요. 그죠? 아까 결합법칙이란 걸 얘기했어요. 어, 근데 여기 마이너스 있네요. 그죠? 요거 밖으로 나갈라 그랬더니 요 괄호 앞에 마이너스 있잖아. 그죠? 그럼 이거 뿔로 바뀌겠네요. 그죠? 그러면 칠, 이분의 일이에요. 그죠? 칠하고 이분의 일. 그죠? 여기 육하고 일하고 칠하고 이분의 일. 그죠? 칠과 더하기 이분의 일 이렇게 씁시다 그냥. 근데 앞에 이거 곱해 이거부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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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부터 처리해야 되는 게 맞네요. 이 그죠? 이부터 처리해야 돼요. 그러면 이게 칠에 십사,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더하기 일. 그러면 얼마가 돼요? 십오가 되겠네요. 어디까지 처리한 결과죠? 여기까지 전체 처리한 결과예요. 그죠? 근데 십오에서 최종적으로 뒤에 얼마를 빼달래요? 열두를 빼달래요. 그죠? 그럼 그냥 최종 답이 얼마예요? 삼이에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죠?
아름답지 못한가요?
뭐가요?
예요.
아름다운데요, 이 정도면? 자, 뭐가 됐건 답으로 갈 수 있어요. 뭐만 지켜낸다면? 순서만 적절하게 지켜준다면. 소괄호, 중괄호, 그리고 대괄호. 알겠습니까? 자, 밑에 거 확인합니다. 팔 다시 이 녀석 정리해 볼게요. 자, 세 덩어리 곱하기예요. 근데 마, 마, 마네요. 그죠? 뭐부터 결정한다고요? 부호부터 그냥 일단 마이너스. 그죠? 그럼 이 곱하기, 어, 이거 이제 고민 안 해야 돼요. 이미 부호 처리 끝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 무시해야 돼요. 한번 부호 처리 끝냈으면. 그럼 여기 얼마? 삼분의 오 곱하기 얼마? 오분의 육. 땡땡 지워주고 땡 이 되고요. 마사가 되고 끝나겠네요. 그죠? 자, 보겠습니다. 여긴 얼마? 부호 처리. 마이너스 한 번, 마이너스 두 번, 마이너스 몇 번이에요? 세 번이에요. 그죠? 그러면 부호 무시하고 일단 마이너스부터, 그죠? 이 곱하기 얼마? 역수 취해야 되니까 이분의 삼, 그리고 곱하기 일 끝나겠네요. 지워지고 지워지고 마삼 되고 끝나겠네요. 그죠? 자, 보는 건 되게 편안하고 쉬울 것 같은데요. 막상 해보면 그지가 될 거야. 어? 아니요, 아니요. 아직 하지 마요. 자, 여기 이 녀석은 어떻게 해요? 하나 확인해 볼게요. 부호 처리부터 합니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와, 두 개네. 하나 더 있네. 세 개네. 아이씨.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달고 구분의 이가 될 거예요. 그죠? 그런데 여기 얼마? 구분의 오를 더하래요. 그죠? 그럼 얼마가 되고요? 구분의 삼이 되고요. 그죠? 그럼 삼분의 일이 되겠네요. 그죠? 근데 그게 앞에 나가려고 보니까 또 마이너스 만났죠? 그럼 삼분의 칠 마이너스 뭐만 남아요? 삼분의 일. 그죠? 그럼 이건 얼마? 삼분의 육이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얼마? 어, 뭐 이가 되고 끝나겠네? 라고 결론을 내리게 됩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생각보다 편안하지 않을 거예요. 자, 잠시만요. 어, 예, 잠시 홀드 할게요. 잠시만 홀드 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고 문제풀이 다시 정리해 드릴 거예요. 뒤에 스텝 일, 이 케이스 문제 난이도가 있는 것들 한번 정리해 드릴 거고요. 일단 지금은 홀드 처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풀고 다시 따라갈게요.
아니, 저 때문에 시간을
자, 빠르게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어요? 없어요? <clears throat> 질문 없으시면 바로 문제 검토할 만한 내용들, 조금 문제가 있는 것들 확인하고 넘어갈게요. 자, 한 번 더 이런 거 계산하다 보면 개 박살이 날 거예요. 어, 오류 포인트가 어딘지 정확히 찾으셔야 되고요. 단순 계산이 조금 구조가 복잡해지다 보니까 편안하진 않을 텐데요. 어쩔 수 없어요. 연습하셔야 됩니다. 기본 이론이 흔들리면은 그때는 질문을 하셔야 되고요. 실수들이 생긴다면 확인해서 수정 작업하셔야 될 겁니다. 알겠죠? 자,
여기 몇 여친 찾아 여기.
자, 우리가 가야 될 포인트는 대략 오십삼 페이지에 이 번으로 갑니다. 오십삼 페이지 이 번. 아, 삼 번이네요. 삼 번입니다. 계산 결과가 나머지 하고 다른 거 찾으래요. 그죠? 똑같이 마일 가지고 장난쳐요. 니네 풀란 얘기 아니고 설명 들으시라는 얘기예요. 여기 보세요. 자, 마이너스 일 세 번 곱했으니까 어떻게 마이너스 나올 텐데 또 마이너스야. 그럼 이 자식은 그냥 플러스 일이네요. 그죠? 뿔 일이고요. 자, 이 자식은 마일 제곱해서 플러스 될 텐데 마이너스 곱해버려라 했으니까 최종적으로 마일 돼버릴 거고요. 와, 그럼 둘 중에 하나가 답이네요. 그죠? 자, 이 자식은 마일을 세 번 곱했다는 표현이에요. 마이너스 전체가 괄호를 뒤집어 쓰고 있으니까 이건 마일 될 거고요. 답은 확실하게 일 번이 답이네요. 그냥. 그죠? 자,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니까 두 개 일치됐으니까 얘가 답이에요. 그죠? 시험장이었다면 이렇게 하고 넘어가야 되겠지만 우리는 확인을 해야 됩니다. 이 녀석의 의미의 차이를 이해해야 되거든요. 이거 의미는 뭐야? 왼쪽 오른쪽 비교하면 마일을 세 번 곱하라는 얘기지만 이거는 일 세 번 곱하고 거기다 마이너스 일 곱해달라는 얘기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자식도 마일이 되긴 합니다. 그죠? 자, 여기도 역시나 어떻게 이거 마일을 전체 두 번 곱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일 두 번 곱한 다음에 거기 마이너스 곱하라는 얘기고요. 그죠? 그래서 이 녀석도 마일이 돼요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clears throat> 여기까지 오케이. 자, 바로 밑에 사 번 케이스 하나 봅시다. A 곱하기 B의 값을 결정해 주세요 라고 주장합니다. 그죠? 자, 이건데 요거가 요거일 때 이거일 때. 그죠? 자, 여기 봅시다. 제가 얘기할 때는 그냥 저 봐요. 문제 푸는 건 나중에 해도 됩니다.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A 곱하기 B 더하기 요거 곱해서 A 곱하기 C 이렇게 되고요. 그죠? 그런데 이게 마삼사란 얘기예요. 그죠? 그런데 문제에서 뭐 A 곱하기 C가 얼마가 된다 그랬고요. 십이 된다 그랬고요. 그죠? 근데 이거 물어봤잖아요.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그죠? 그럼 이 자식이 마사사가 돼야 된다는 얘기겠네요. 그죠? 여기까지 오케이? 넘어갈게요.
자, 뒤에 스텝 팔 번 보겠습니다. 팔 번 케이스. 자, A가 영보다 크고요. 플러스 값이고요. B는 영보다 작고요. 마이너스 값이고요. 근데 항상 양수인 자식을 골라달래요. 그죠? 자, 이건 될까요? 안 될까요? 플러스 값에다 마이너스 값 곱했으니까 당연히 마이너스예요, 이 녀석은. 그죠? 자, 이 자식은 양수일 수가 있어요. 만약에 얘가 뿔 삼이고 얘가 마일이면 양수일 수 있어요. 그죠? 그런데 얘가 뿔 일밖에 안 되고요. 얘가 마삼이면 어떻게? 음수도 가능합니다. 그죠? 그래서 항상 양수라고 얘기할 수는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죠? 자, 이건 어떻게 될까요? 플러스 값에서 플러스 값에서 빼기 마이너스 값 해달래요. 그죠? 그럼 이거 풀뿔 돼버리고 전체적으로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녀석은 항상 무조건 목에 칼이 들어와도 무조건 양수예요. 그죠? 그죠? 그래서 이 자식이 답이네 라고 결론을 내려달라는 거고요. 여기까지 오케이? 자, 스텝 이로 바로 가겠습니다. 와, 이거 말만 길지 사실상 별거 없거든요. 자, 인내심을 가지고 문제 파악하시길 빌겠습니다. 일 번 케이스 말만 많지 별거 없어요. 자, 에이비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래요. 근데 A가 B보다 얼마만큼 작대요? 팔만큼 작대요. 그죠? 팔만큼 작다는 얘기는 A하고 B 사이의 거리가 얼마란 얘기가 돼버리고요. 팔이란 얘기가 돼버리고요. 근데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달라요. 여기 K고 마 K였다 칩시다. 그죠? 그죠? 그럼 여기서 이거 빼면 결국에 얼마? K 마이너스 마이너스 K 뿔뿔 돼버리고 투 케이 돼버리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게 얼마란 얘기야? 그게 팔이란 얘기가 돼버리죠. 그죠? 네. 그러니까 결국에 K 값은 얼마? 어, 사가 돼버린다는 얘기죠. 투 케이가 팔이니까. 그죠? 뭐, 들었거든요.
저 K가 저
들었거든요. 사에서 마사. 이렇게 잡히고 끝난다는 얘기겠죠. 그죠?
아,
여기까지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오 번 이렇게 티에프 판단 문제가 나옵니다. 티에프 판단 문제는 뭐예요? True or false. 맞는지 틀린지 판단해 주세요. 라는 요구사항을 항상 거의 모든 시험의 첫 페이지에 만나게 될 거고요. 그죠?
네.
자, 절대값은 항상 영보다 커요?
어,
생각보다 만만치 않아요.
아니요.
어? 영도 절대값, 영은 절대값 영이잖아요. 그럼 영보다 크다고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틀렸고요. 그죠? 옳지 않은 거 고르세요. 틀린 거 두 개 찾으라 그럴 거예요. 양수는 절대값이 클수록 커요. 맞아요? 네, 이건 맞네요. 그죠? 원점에서 멀어져요. 플러스 값들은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크고요. 마이너스 값들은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어떻게 돼요? 반대로 더 작아져요. 그죠? 마일, 마이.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더 작아지잖아요. 음수값은. 그죠? 양수값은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더 커지고요. 그죠? 절대값이 일 이하의 정수는 몇 개래요?
두 개예요.
두 개예요? 정말 그럴까요?
일하고요.
일하고 영이요? 마일은요? 절대값이 일 이하라 그랬으니까 틀렸죠. 몇 개죠? 몇 개죠?
세 개요?
네, 세 개가 돼버리죠. 마일, 영, 일. 그죠?
네.
절대값이 가장 작은 정수는요? 영. 어우, 맞네요. 그죠? 그죠? 수직선에서 절대값이 같은 그 수에 대응하는 점 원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당연히 같죠. 그 얘기했잖아요. 우리 앞에서 절대값 정의할 때. 그죠? 맞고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자, 다음 주제 십삼 번 케이스까지 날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번 케이스. 들어간 법칙이 뭔지 결정해 주세요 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보니까 뭐가 돼 있어요? 이 두 새끼 자리 바꿨네요. 그죠? 그럼 이건 교환이고요. 그죠? 여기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이 세 개 연결되어 있는 거 앞에 거 두 개 묶어가지고 풀어도 그냥 푸나 묶어서 푸나 뒤에 거 묶어서 푸나 똑같아요. 이걸 뭐라고 불러요? 이거 결합 법칙이라고 부르게 되고요. 그죠? 네, 계산은 알아서. 이런 식으로 물어보게 된다고요. 이렇게 패놓고 뭐 쓰였니? 뭐 쓰였니? 그죠? 근데 뭐가 있었죠? 교환, 결합, 분배 이렇게 세 개가 있었고요. 그죠? 결합 법칙은 동일 종류의 연산이 반복될 때, 그죠? 분배 법칙은 서로 다른 종류의 연산, 그래서 이종 연산이라는 표현을 써요. 그죠? 다른 종류의 연산이 들어올 때 분배, 그죠? 예를 들어서 A 곱하기 B 더하기 C 분배, 그죠? 결합 법칙은 똑같은 거 A 곱하기 B 곱하기 C일 때, 그죠? 앞에 거 묶나 뒤에 거 묶나 이게 결합, 그죠? 차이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실제 시험에서 굉장히 많이 속는 주제예요. 알겠죠? 넘어가겠습니다. 십사 번 케이스로 가봅니다. 자, 와, 백 개래요. 그죠? 이거 일일이 다 할 방법은 없어요. 그죠? 그러니까 뭔가 규칙성이 생길 거고요. 그죠? 자, 여긴 마일이네요. 여긴 뿌릴이네요. 여기 홀수번 곱했으니까 또 마일이네요. 어, 또 뿌릴이네요. 그죠? 그럼 두 개씩 짝 맞춰서 뿌릴말, 뿌릴말 지워져 버리죠. 그죠? 근데 짝 맞아요? 안 맞아요? 여기가 일 번, 이 번 총 백 개 있죠. 그죠? 그러면 짝 두 개씩 맞네. 그러니까 그냥 빵 대고 끝나겠네요. 라고 결론을 정리하게 됩니다. 다 따라오셨습니까? 자, 스텝 투까지 모든 문제들 대략 다 확인을 했고요. 문자로 들어가겠네요. 다음 챕터는. 자, 숫자 단위고 음수 처리하는 거 여기서 종료. 챕터 투를 종료 처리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고요. 스텝 투까지 모든 문제 싹 다 풀이하시고 정리하시고 채점까지 끝내고요. 중간에 질문 있으시면 나오셔야 되고요.
예.
그리고 다 끝나면 시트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보시는 분들도 고생하셨고요. 종료하겠습니다.